선크림 발라줄게요. 이게 약간 너무 피부를 매트하게 만들어가지고 오일이랑 섞어가지고 쓰고 있어요. 근데 확실히 좀 매트하게 해주는 선크림을 쓰니까 어, 하루 종일 얼굴에 유분이 좀 덜 올라오는 느낌? 이게 아마 메이크업 베이스 겸 선크림? 그럴 거예요. 선크림까지 다 발랐고 concealer로 먼저 커버를 해줄게요. 좀 백탁이 있는 선크림을 쓰니까 확실히 concealer만 해도 톤 차이가 많이 안 나서 팩트에 묻혀서 이렇게 하면 가릴 때는 다 가려도 피부 메이크업이 좀 얇게 돼요. 사실 이게 한번 찍었다가 날아간 거예요. 카메라 롤에서 영상이 혼자. 그래가지고 지금 똑같은 메이크업을 다시 찍는 거거든요. 아니 어떻게 카메라 롤에서 혼자 날아가지? 이해를 할 수가 없네. 그래가지고 아예 없었던 일인 것처럼 마인드 컨트롤 하기 위해서 똑같은 옷 입고 <laughs> 찍는 거예요. 썸네일도 잘 찍어놨는데. 치크를 이렇게 좀 가로로 해줄게요. 일자로. 오늘은 친구 만나러 가기로 했어요. 이 브러쉬로. 지금 밖에 공사를 하나 봐요. 그래가지고 밖에도 되게 시끄럽고 그때 찍을 땐 진짜 조용했는데 오늘 밖에가 추우려나 날씨가? 그때 했던 날라가버린 파일에서 했던 메이크업을 똑같이 할 거예요. 이런 옐로우 브라운 컬러를 눈 전체에 넓게 깔아줄게요. 발색이 좀 진하게.
그때 뭘 썼는지 잘 기억이... 일단 달달한 대추차는 썼던 것 같아요. 이걸로 쌍꺼풀 라인 안쪽에만 이렇게 하고 이거는 앞에 쪽에 뒤에 브라운 깔아줬던 거랑 연결되게 하고 저는 다크서클을 커버를 안 하고 좀 이렇게 앞에 붉은 색깔을 깔아줄 때는 이렇게 좀 밑으로 넓게 이렇게 좀 퍼트려줘요. 뭐 먹지? 이런 회색 보랏빛이 살짝 감도는 이런 그레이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아까보다 더 좁은 영역에 그레이를 조금 덮어줘요. 빨리 눈썹을 그려야겠는데? <laughs> 언더는 음, 안 할게요. 언더는 그때도 안 했었던 것 같아요. eyebrow를 그려줄 건데 이런 좀 모가 땅땅한 짧은 브러쉬로 아이 스머지 브러쉬인데 원래는 음, 아무튼 이걸로 이런 옅은 회색빛으로 색깔을 채워줄게요. 대충 색깔만 입혀주고 펜슬로 모양을 아 그리고 저번 메이크업 영상에서 이거 아이브로우 타투 하신 거냐고 물어보셨는데 영, 그 반영구 그거 타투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착색시키는 그런 아이브로우 있잖아요. 며칠 동안 지속시켜주는 그거를 저는 거의 항상 사용을 해요. 왜냐면 눈썹 그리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게 짜증나가지고 지워질 때쯤에 다시 그려놓고 평소에도.
이렇게. <clears throat> 너무 브라운이 많이 감돌지 않게 좀 색깔이 빈 곳은 다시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여기에 눈썹 스크래치 난 것처럼 이렇게 생겼지? 눈썹을 그려야 돼. 요런 옐로우 브라운 컬러 섀도우를 좀 더 넓게 깔아주고 싶은데 브러쉬가 저 그거 하나 살까 봐요. 그 섀도우 이렇게 스펀지 있잖아요. 그 세척하는 스펀지. 눈을 떴을 때도 옐로우 브라운이 확실히 보이게. 이 정도 하고 뷰러를 해줄게요. 저는 제가 눈이 좀 튀어나와 있는 편이라고 생각해서 여태까지 좀 곡률이 심한 뷰러를 썼어요. 근데 이게 되게 다른 뷰러에 비해서 좀 평평한 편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생긴 걸 써야지 확실히 이 뷰러 안에 속눈썹이 다 안 들어가도 이렇게 꺾어서 쓸 수 있고 이렇게 꺾어서 쓸 수 있고 음, 해서 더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되게 휘어진 뷰러보다. 그래서 이거에 이제 뷰러 고무 있잖아요. 고무만 또 따로 팔더라고요. 다이소 같은데. 그래서 그걸 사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저 아이라인보다도 저는 마스카라는 해야지 화장을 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픽서도 되게 여러 가지 브랜드를 써봤는데 차이점을 그렇게 크게는 못 느끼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것도 가격이 싸잖아요. 이걸 계속 쓰고 있어요. 말릴 동안 블러셔를 뭐였지? 나 원래 나 잘 기억이 안 나네. 근데 이거 두 개 되게 색깔이 똑같아 보이죠? 어? 이렇게 보니까 완전 다르네? 그럼 원래 썼던 거를 쓸게요.
이건 좀 힘이 없는 브러쉬로 항상 저는 블러셔 할 때 쉐딩에 제일 밝은 컬러랑 어, 색조를 섞어서 아까 발랐던 그대로 가로로 발라줄게요. 하고 이 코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점 밑에 <laughs> 살짝 점 지나가는 부분에 가로로 코가 좀 짧고 낮아 보이게 같이 넣어줄게요. 음! 전 블러셔에 약간 영혼을 갈아넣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좀 자연스러운 혈색을 주면서 이렇게 좀 약간 유분기가 있는 것 같은 부분에 그래서 아까 썼던 브러쉬를 그대로 써요. 이렇게 하고 마스카라 솔직히 저 픽서를 쓰면은 별로 마스카라 자체의 컬링력은 그렇게 중요, 중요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. 픽서를 쓰니까 뭘 써도 잘 안 내려와서 음, 면봉. 언더는 이렇게 평소에는 이렇게 어, 최대한 털이, 눈썹 털이 많아 보이게 이렇게 바르거든요. 근데 오늘은 좀 뭉치고 가닥가닥인 느낌으로 세워서 이렇게 언더가 좀 심심한 것 같아서 이런 포인트 섀도우로 진한 컬러로 속눈썹 나는 뿌리 근처 있잖아요. 제일 근처에다가 점을 좀 찍어줄게요. 이렇게 할 때는 물티슈나 이런 걸로 살짝 적셔가지고 쓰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쭉쭉 피지 말고 이렇게 진짜 점을 찍어준다는 느낌으로.
이게 한쪽인데 다른 게 보이나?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언더 속눈썹이 많아 보여요. 음. 다 했나? 다 했나? 립을 어제도 고민을 하다가 그저껜가? 그저께도 고민을 하다가 이쁜 걸 못 찾았는데 어떡하지? 제가 바르고 싶은 립이 없는 것 같아요. 저희 집에는. 일단 이거를 발라줄게요. 근데 이게 좀 <laughs> 이 컬러는 오버립 하면은 김치 국물 색깔 같아가지고 김치 국물 같아. 이거를 살짝 번지게 <laughs> 이상해. 이상한데? 어제도 그냥 이렇게 이상한 채로 나갔거든요. 립이 없어, 바르고 싶은 게. 이거를 중앙에다가, 아이고. 이게 이제 요만큼밖에 안 남아가지고 빨리 써서 없애버리려고요. 음. 어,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입술 색깔이. 아무튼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집이 좀 먼지가 많은가 봐요. 빨리 환기를 시켜야겠어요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